안녕하세요. 오늘도 토종꿀 채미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와, 물 굉장히 <laughs> 파랗고 예쁘죠? 제가 오늘 온 곳은 제가 토종꿀 통을 굉장히 많이 설치했지만 오늘 있는 이곳이 가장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. 통은 이 통도 <laughs> 굉장히 오래간만에 왔거든요. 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시간이 이른 시간이라 벌은 조용한데 <laughs> 이 통은 이거 되게 멀리까지 왔거든요, 차 끌고. 근데 누리 피해로 벌이 다 도고했네요. 벌집을 보니까 한 도고한 지 한 2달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한 6월 달쯤 왔었거든요. 오늘 큰맘 먹고 멀리까지 왔는데 이 뒤쪽에도 벌통이 하나 있거든요. 그것까지 확인해보고 이쪽에는 벌이 안 들었었거든요. 근데 그냥 한번 와본 거예요. 근처에 있는 거라. 벌이 들긴 들었네요. 장수말벌이. 우라지 새끼들. 저 앞에 큰 거 봐요. 와, 와. 제가 벌을 안 무서워하는데 제가 평상시에 벌 작업할 때 망을 쓰지 않거든요. 근데 야, 이거 가까이 못 가겠어요. 장수말벌이라. 저게 진짜 오리지널 장수말벌입니다. 크기가 손가락만한 게. 제 차에 망이 있으니까 망을 한번 가서 쓰고 와서 한번 뒤집어 봐야 되겠어요. 우라지 새끼들 아주 그냥. 잠시만 망을 쓰고 오겠습니다.
네, 저는 첫 번째 갔던 곳에서는 누리 피해로 벌들이 다 도거를 했고, 그리고 꿀은 하나도 없는 상태였어요. 그 누리 피해를 입으면 꿀이 전혀 남지 않고 다 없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그 옆에 있는 통을 확인하러 갔을 때 문 앞에 장수말벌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, 제가 벌을 토종벌 채밀할 때는 망도 안 쓰고 벌을 무서워하진 않는데 <laughs> 장수말벌은 <laughs> 제가 차에 망이 있어서 망을 쓰고 <laughs> 접근하려고 했는데 바지가 <laughs> 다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라서 그냥 앞에서 지켜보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장소로 왔는데요. 이쪽은 제가 2년 동안 설치를 했었는데 하나도 안 들어서 올해 와보지도 않다가 9월 중순에 제가 영상 올렸었거든요. 능이버섯 채취하러 이 근처에 왔다 들렸었는데 <laughs> 이렇게 한 통이 들어져서 요놈을 뜨러 왔습니다. 얘는, 이거는 꿀이 <laughs> 얼마큼 있는지를 몰라서 제가 요즘 계속 매일 채밀을 하고 있는데 벌이 들어도 늦게 들어온 통들은 꿀을 뜰 게 없어요 지금. 그래서 이놈도 그때 확인을 해보고 갈걸. 여기 제가 사는 곳에서 한 차 타고 40분 정도 걸리는 거리거든요. 그래서 일단 왔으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고. 네, 이 통도 지금 뒤집어 보니 약꿀은 아닌데 꿀이 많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바닥까지는 꽉 차줘야 되는데 무게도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고요. 벌이랑 나눠 가지면 <laughs> 얼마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게 산벌이니까 저는 이제 산벌을 채밀을 하고 제가 준비해온 사각벌통으로 옮겨서 제 농장에서 월동을 난 다음에 다음에 이제 바로 산으로 또 사각벌통을 옮겨 놓고 채밀을 하는 방식으로 토종벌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꿀을 많이 채밀할 수는 없겠지만 뭐 벌도 살리고 저도 좀 채밀을 하고, 일단 중요한 거는 벌통을 이 환태 벌통에서 사각 벌통으로 옮기는데 또 의미가 있으니까 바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통은 역시 들어봤을 때 무게가 아주 무겁진 않았었거든요. 그러면 벌이 가장 먼저 꿀을 먹을 때 맨 위쪽부터 먹기 때문에 위쪽에는 좀 많이 비어 있어요, 대부분. 근데 중간 정도 내려가다 보면 이제 꿀이 차 있을 거거든요. 역시나 많이 들어있진 않을 것 같네요. 중간 정도 되니까 꿀이 이렇게 꽉 차 있는 꿀들이 나오기 시작하네요, 이제. 아, 좋습니다. 오늘 날짜가 10월 26일이거든요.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벌집이 안쪽으로 쏙 들어가게 이렇게 파여 있어요. 그 이유가 겨울에 이제 이 벌들이 이 벌집 맨 끝쪽에 동그랗게 이렇게 뭉쳐서 봉구를 틀어서 월동을 하거든요. 지금 그 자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쪽까지 나와 있던 벌집을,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옆면에서 보면 이렇게 안에를 이렇게 많이 판 다음에 온폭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. 그 정도로 이제 겨울이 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. 얘네가 월동 준비를 거의 끝마쳤다는 거예요, 이게. 제가 이제 준비해 온 이 사각벌통에 이 벌집 끝부분을 그대로 옮겨서 이 봉구를 만들어 놓은 벌집을 망가지지 않게 그대로 옮기는 게 이 작업의 핵심입니다, 이게. 작업을 한번 시작해야 되는데 <laughs> 시간이 너무 이른 시간이라 얘네가 밖으로도 안 나가고.
제가 지금 오늘 촬영을 안 하려고 그냥 핸드폰만 덜렁 갖고 와가지고 혼자서 뭘 하려니 쉽지가 않네요, 이게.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가운데에 벌이 이렇게 뭉쳐 있을 수 있게 봉구의 형태를 한 집을 그대로 옮기는 게 이 작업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, 이게. 저 뒤에 다 뭉쳐 있는데 이제 저거를 털어다가 이제 이 안에다만 넣으면 나머지는 두 장 아직 있거든요. 이거 이제 마저 채밀하고 그다음 이제 벌만 옮겨주면 작업은 끝납니다. 꿀 아주 좋습니다. 제가 토종꿀을 아버지한테 배워서 어렸을 때부터 토종꿀을 그래서 좋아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 토종꿀의 매력이 저희가 하는 게 벌통을 봄에 갖다 놓고 그 외에 하는 게 없으니까요. 그래도 이렇게 가을이면 꿀을 이렇게 좋은 꿀들을 많이 내주니 안 좋아할 수가 없죠, 이게. 안장에 벌이 너무 많이 달라붙어 있어서 지금. 이제 꿀 채밀은 전부 마쳤고요. 벌들만 이제 옮겨서 가져가면 됩니다. 지금 벌들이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갔거든요. <laughs> 예상했던 것처럼 꿀이 많은 양은 아니에요. 잘 들은 통에 비하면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그래도 무사히 또 오늘도 작업을 마치고, 이 벌통은 뭐 늘 하는 것처럼 제 농장의 주변에다가 갖다 놓고 겨울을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이런 산속에 내년 봄에 갖다 놓고, 네, 또 가을에 설치를 할, 채밀을 할 예정입니다. 오늘도 무사히 채밀을 마쳤습니다. 또 내일 영상으로 <laughs> 뵙겠습니다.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